한 주간의 과학계 이슈를 전해드리는 사이언스 24의 섹션 코너 과학계 이슈 브리핑 시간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에 최문기 카이스트 교수가 내정된 한 주였습니다. 또 이 신의 입자로 알려진 힉스 입자 발견이 확실시되고 있다는데 자세한 내용 YTN 라디오의 박형주 앵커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조금 전에 전화를 통해서도 알아봤지만 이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의 최문기 카이스트 교수가 새롭게 내정이 됐는데요.
네.
이 통신기술 전문가로 알려졌는데 자세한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최문기 내정자는 그 장관이 된다면 과학기술과 IT 수준을 높여서 경제성장을 이끌겠다 이런 각오를 밝혔습니다. 기초과학보다는 그 정보통신기술 ICT를 중심으로 정책을 펼치겠다 이런 의지로도 해석되는데요. 열흘 전 사퇴한 김종훈 내정자와 마찬가지로 최 내정자 역시 그 언론의 장관 후보 물망에 올랐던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25년 가까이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통신기술을 연구했고 또 지난 2006년에는 원장직에 올랐습니다. 대선 때는 이른바 박근혜 IT 사단에서 ICT 공약을 담당했고요. 또 박 대통령의 싱크탱크로 불리는 국가미래연구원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인사청문회에 대한 질문에는 두 아들 모두 병역을 마쳤다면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정보통신계에서는 통신기술 전문가라는 점에서 대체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반면에 이 과학계에서는 정부 출연 연구원 출신으로 연구 현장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평가와 함께 반면 기초과학 분야는 조금 경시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뭐 인사청문도 있는데 어떻게 채택이 될지 무산이 될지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지난 월요일이었죠. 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 2주기였는데요. 국내 원전에도 많은 변화를 불러왔을 것 같은데 지난 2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네, 그 이웃나라 일본에서 일어난 최악의 원전 사고 아직도 많이 좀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요.
네.
국내 원전은 과연 안전한가에 대한 물음표와 또 불안감이 커지자 이 정부에서는 그 원전 설비 개선에 돌입했습니다. 이 고리 원전은 해일에 대비해 그 7.5m였던 해안 방벽을 10m로 높였고요. 또 월성 1호기에는 압력 증가를 막기 위해 여과 배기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원전 23기 가운데 13곳에서는 전원 공급이 끊겨도 수소가스를 제거할 수 있는 설비를 추가했습니다. 정부는 안전성이 크게 높아졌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만 국민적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국내 원전 밀집도가 세계 최고 수준인데다 특히 고리원전 30km 반경에는 350만 명이 넘는 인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처럼 여러 기가 한꺼번에 사고가 난다면 그 비상 대응 체계는 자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더 큰 걱정은 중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십 기에 이르는 원전을 건설 중인 중국에서 이 사고가 날 경우 방사능은 바로 한반도를 뒤덮게 되는데요. 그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고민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당장 2016년부터 2021년 사이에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가 포화 상태에 이릅니다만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 건설은 아직 밑그림조차 그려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명이 다한 원자로의 해체 기술 확보와 또 폐기 비용은 커다란 골칫거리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정부 발표대로 좀 안전성을 확보만 한다면 큰 우려는 또 없을 거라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또 일부 연예인들의 프로포폴 불법 투약 사례에서 보듯이 약물에 한번 중독되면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요. 특히 만성 스트레스는 약물 중독을 재발시키는데 그 원인이 처음으로 밝혀졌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 유명 연예인들의 약물 중독 사건이 심심치 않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네.
그 안타까운 것은 그 약물을 끊겠다고 다짐해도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점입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약물을 다시 찾는 정도가 심해집니다. 중독될 때는 뇌 시냅스 연결이 변형되기 때문인데 명확한 원인은 알려지지 않고 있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쥐 동물 실험으로 이 과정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한쪽 방에는 생리식염수를 또 다른 방에는 코카인 약물을 주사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한번 중독된 쥐는 스트레스 자극을 받자 계속 코카인 방에 머물며 약물을 찾았습니다. 중독이 재발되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는 건데요. 그런데 쾌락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도파민의 수용체를 유전적으로 제거한 쥐는 좀 달랐습니다. 스트레스와 약물 중독의 상호작용의 원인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연구인데요. 특이할 점은 이 도파민 수용체가 중독 초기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고 중독을 재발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 점입니다.
네.
이 연구팀은 앞으로 중독과 관련된 뇌의 특정 부위를 빛을 쪼여 행동을 조절하는 후속 연구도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이 머지않아 몸속 미생물을 분석해서 암 같은 질병을 예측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는데요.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예, 우리 몸속에 사는 미생물이 만여 종, 1조 마리나 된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좀 모르고 있으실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많군요.
네, 미생물을 모두 모아서 무게를 재면 2kg 정도라고 합니다.
네.
일본 연구진이 최근 이런 미생물을 활용해서 질병을 미리 알 수 있다는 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성인 남성 92명에게 사흘 동안 똑같은 종류의 양의 식사를 준 다음에 이 장 속의 미생물을 조사했더니 크게 두 가지 경우로 갈렸습니다. 한쪽은 독성 물질을 분비해 질병을 일으키는 유해균이 더 많이 있었고 또 다른 쪽은 소화를 돕는 유익균 비중이 높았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체질에 따라서 미생물 종류가 다르고 또 이를 활용하면 미래의 질병도 알 수 있다는 원리가 됩니다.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기는 엄마의 몸속 미생물을 물려받지 못해서 그 아토피나 천식에 걸릴 위험이 더 크다, 이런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물론 나중에 모유 섭취로 미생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만 정상 분만 아기보다 좋은 미생물이 최고 100배 정도 적을 수 있다는 겁니다. 유럽에서는 장 속 미생물의 종류에 따라서 정상 체형과 비만 체형으로 나뉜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DNA에 이어서 이른바 제2의 유전자로 불리는 몸속 미생물은 이제 암이나 당뇨병 같은 심각한 질병을 예측하는 데 연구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네, 미생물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앞으로는 이 암 환자의 개인별 특성에 맞는 진단과 치료가 가능한 시대가 열릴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가운데 국내 연구진이 암이 발생하는 단백질의 메커니즘을 정확히 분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기존의 암 치료를 위해서는 CT 등으로 확보한 자료를 통해서 암 조직을 검사하고 또 여러 단계의 치료 과정 등을 거쳐야 했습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는 암 환자로부터 얻어낸 이 소량의 단백질만으로도 이 암이 발생하는 메커니즘 분석이 가능해서 개인별 발암 원인 또 치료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카이스트 윤태영 허원도 교수 공동연구팀이 그 암 조직에 존재하는 발암 단백질의 특성을 하나의 분자 수준에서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항원과 항체의 친화성을 이용해서 암 조직의 특정 단백질을 현미경 기판의 선택지로 끌어올리는 면역 침강 기법이 도입됐습니다. 자체 개발한 형광 현미경을 이용해 그 발암 단백질과 다른 단백질의 상호작용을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데 성공한 건데요. 연구팀은 또 쥐의 종양과 인간의 암세포에서 대표적인 발암 단백질인 라스 단백질이 30에서 50% 정도 활성화되고 또 정상세포에서는 5% 미만에 그친다는 사실도 밝혀냈습니다. 라스 단백질이 비정상적으로 활성화되면 이 암을 유발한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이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입증했다, 이런 연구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단분자 수준의 새로운 진단 기법의 가능성을 제시한 이번 연구는 앞으로 맞춤형 항암제 개발에 새로운 길을 열고 있습니다. 소량의 암 환자 단백질 시료만으로도 다양한 검사가 가능한 이 기술은 임상실험을 통해서 수년 내에 개인 맞춤형 암 진단과 치료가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카이스트 물리학과 또 생명공학과, 계산과학부 등 다양한 분야 연구자들이 참여해 융합 연구로 일궈낸 이번 연구 성과는 세계적인 과학기술지죠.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네, 이제 반가운 소식이네요. 맞춤형 항암제 개발이 속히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YTN 라디오의 박형주 앵커와 함께 한 주간의 과학계 이슈 브리핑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